네, 안녕하세요. 서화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일본의 그 역사에 대해서 잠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일본에서 지금 주장하는 것은 본인들의 역사를 끌어올리기 위해서 조몬 문화라고 하는 그 유적지를 발굴했다고 하고, 거기에 조몬 토기류나 이런 출토되는 장면이나 이런 것을 기사화하고 언론화시켜서 역사화시키는 작업을 꾸준하게 진행을 해왔습니다. 그런데 이 웹사이트에 들어가서 자세히 살펴보고 토기의 문양이나 그 원형을 살펴보니까 이것은 전부 우리 조선의 역사인 것입니다. 이게 그 서세동점 시기와 외정 시기를 지나면서 일본 자체가 대륙을 점령할 당시에 전부 도굴해간 그 약탈 문화입니다. 보면은요. 그래서 지금 이거는 누가 봐도 빗살무늬 그 햇살 무늬라고도 하는데 그 토기의 그 원형 그대로이고, 그 지금 전 시간에 보여드렸던 요게 중앙아시아 카자흐스탄의 그 박물관에 있는 그 이 빗살무늬 원형입니다. 이게 처음에 저희가 우리 간족, 그러니까 한족, 우리 한민족이, 우리 한국 사람, 조선 사람들이 구리족이 히말라야 산맥에서 발원했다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? 지금 거기에서 우리가 히말라야 산맥에서 발원을 해서 뭐 여러 종족이 있었으니까 그 종족들이 다 이제 분파해 나가면서 최종적으로 우리 주민족이 이쪽 히말라야 산맥과 곤륜 지역에서 거주하다가 이 사람들이 이 지역으로 결론적으로 들어오게 되거든요. 그래서 히말라야에서 발원해서 우리가 이제 그 파미르와 그 타클라마칸 그 지역, 그 분지 그 주변의 언저리에 삶을 살아가다가 최종적으로 후대에 우리가 이제 오늘날의 이 홍산문명 지역, 이 만주 지역으로 해서 이 중원 그 지역까지 해서 강대하게 저희 민족이 대제국을 이루면서 이제 살아왔던 곳이죠. 그런데 지금 초기에 그 빗살무늬, 햇살무늬 토기의 원형이 중앙아시아에서 발굴이 됐습니다. 이게 원형이고요. 이건 전 시간에 동영상에 유튜브에 제가 올려드렸습니다. 그래서 이 단계를 거쳐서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빗살무늬 토기, 우리 그 박물관에 가면은 전시되어 있지 않습니까? 그런 옹기류로 발전이 돼요. 그러면서 이게 이제 최종적으로 문화가 활성화되면서 여러 양식이 이렇게 발전 단계가 거치게 되거든요. 그래서 여기 보면은 다양한 양식의 그 토기류들이, 옹기류들이 이렇게 많이 나오게 됩니다. 그 여기 문양도 다 입혀져 있는데 이 문양을 자세히 검토해 보면은 이거 그 홍산 지역 그 문명에서 이게 발전이 돼서, 그러니까 기본적인 거는 그 빗살무늬 토기 이렇게 그냥 약식화된 거였다가 이제 문화가 꽃피면서 이러한 발전된 단계로 진입을 하게 되는 것이죠. 그래서 이 문양을 자세히 살펴보면 홍산문명 지역과 연관성을 띠게 되고, 이게 그 금속을 발전시키면서 주물의 그 문양 양식이 양식으로 옮겨지는 겁니다. 그래서 이게 금속 문명, 그 단군조선의 금속 문명 그 문양 양식의 전 단계입니다. 그래서 자세히 살펴보면은 상나라로 알고 있는 단군조선의 문양 양식과 정확하게 일치합니다. 그래서 좀 더 이제 디테일하게 금속에다가 주물로 해서 이제 그 부어서 그 금속을 그 찍어내기 때문에, 주물해내기 때문에 더 디테일하게 미세하게 이제 요게 이제 축소됩니다. 이런 문양들이요. 그래서 이거는 누가 봐도 그 상나라로 알고 있는 그 단군조선의 문양 양식 똑같습니다. 100%. 근데 이거를 뭐 전혀 틀린 양식이라고 하고 국내 어느 학자도 이거에 대해서 주장하는 사람도 없고 이거는 좀 문제 소지가 있습니다. 이거는 전부 우리 조선의 양식입니다. 이거 전혀 다른 문양이나 이게 아니에요.
여기 위에 이 동글동글한 거는 우리가 그 한복 입고 그러면 색동정, 이 색동이 이렇게 박혀 있거든요. 그런 문양 양식입니다. 이게 정신을 뜻하는 겁니다. 이게 영이 내려앉는 거를 의미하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 위에 보시면은 이거 정확하게 상나라 문양 그대로 돼 있지 않습니까? 이거 알파벳 C 모양입니다. C가 내려지는 매듭 모양이고, 여기 보면은 요거는 초승달이 아니라 이건 그믐달에 가까운 건데, 여기 보시면은 요렇게 이거 달 모양이거든요. 이 달은 우리가 배달할 때 배나 달이나 같은 거예요. 그래서 고대에는 배는 이렇게 반달 형식이었어요. 요게 사람이 여기 타고 다니지 않습니까? 그래서 이거는 뭐냐면은 그 어머니 달에 천자의 씨가 내지는 그 형상을 해서 만든 게 배입니다. 그래서 여기 보면은 그 천자의 자식이 이렇게 씨가 이렇게 씨하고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? 자, 자세히 보십시오. 자, 여기 보시면은 여기 요 배 모양으로 거꾸로 이렇게 뒤집혀 갖고 여기 보면 천자의 씨가 이렇게 나와요. 요게 용이라고 할 수도 있고 뱀이라고 할 수도 있죠. 그리고 여기 보면 요렇게 돼 있지 않습니까? 이거 알파벳 이거 A지 않습니까? 이거 여기 이거 B지 않습니까? 요거 요렇게 해서 요렇게 돼 있죠. 요렇게 돼 있죠. 가운데 C가 이렇게 돼 있죠. 그래서 여기를 또 보시면은 요거 결정적인 게 여기 문양을 자세히 보십시오. 요거 보십시오. 요 얼굴 보십시오. 보시면은 자, 보십시오. 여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이거 조몬 문화에서 유물 발굴됐다고 그러면 이거 믿을 거예요. 양식 같지 않습니까? 요 위에도 보십시오. 그렇죠? 이거 밑에 이거 상나라로 알고 있는 그 상나라에서 출토된 유물이에요. 마스크 탈이지 않습니까? 천자가 쓰는. 그때에 뭐 천자가 썼는지 황후가 썼는지는 알 수는 없지만 이게 상나라 유물 똑같아요. 그러면 이 유물 어디에서 도굴 해왔다고 보여지는 겁니까 도대체? 그 역사를 훼손하고 왜곡시키는 이 식민사학자들이나 이런 사람들은 절대 거짓말을 할 수가 없어요. 우리의 이 말씨와 그리고 이 유물 유적, 유물을 어디 다른 데 갖다 숨겨놓고 위치를 변동시켜도 거기에 새겨진 문양이나 양식은 속일 수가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거 누가 반문하겠습니까? 여기는 뭐 수메르의 점토판 같이 막 찍혀 있죠. 이거 빗살무늬 토기 아닙니까? 이걸 무슨 조문 문화라고 헛소리를 해대고, 조몬이라고 하니까 조선의 저 만주 지역 뭐 유물 이렇게 짜집기 했을 겁니다. 이거는요. 왜냐면 몽골 원래 이거를 우리는 몽골, 몽구르라고 하는데 영어식 표식을 보면은 몬 이거 이렇게 돼 있지 않습니까? 몬 그리고 고 L I 이렇게 돼 있나요? 이게 O가 빠졌네요. 이렇게 돼 있지 않습니까? 몽골이야. 그럼 뭐 이게 몬으로 돼 있죠. 조몬 같이. 이게 만자거든요. 만입니다. 그래서 이거 홍산문명에서 다 도굴해 간 겁니다. 이 사람들이요. 그걸 아셔야 됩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